사랑도 명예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둥지는 간대요 깃발만 남겨.
앞으로 여기 계신 우리들부터 진주의료원 지켜내겠다는 각오, 결의 같이 하면서 홍준표 잘못된 판단, 폭주하는 기관차 같이 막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오늘이 진주의료원 지킴이 발족식입니다. 용역 투입설, 대체 인력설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창원에서의 희망 걷기 대회를 급취소하고 이 자리에 모여서 진주의료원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결의 다지고 있습니다. 오늘 새롭게 출발입니다. 우리 39일 동안 싸웠던 우리 진주의료원 조합원들, 그리고 갈 곳이 없어서 나는 여기서 생을 마감하겠다면서 저희 손을 잡고 눈물로 이 병원 지켜달라고 하는 우리 환자분들, 그리고 한국의 공공의료 사수를 위해서 많은 힘과 뜻을 모아주고 있는 많은 국민들, 도민들 함께하면서 반드시 진주의료원 지킵시다. 오늘이 시작입니다. 진주의료원 지킴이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모든 것을 다 쏟아서라도 진주의료원을 지키는데 온 힘과 정성 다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함께하는 공공지킴이, 함께하는 진주의료원 지킴이, 그리고 함께 만들어가는 올바른 사회, 그 길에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동지 여러분, 진주의료원 꼭 지켜주십시오.
박석용 지부장님을 힘찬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진주의료원 폐업 철회 투쟁 40일째입니다. 꾸준 날씨에도 바쁜 토요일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정말로 고맙습니다. 사실 기운이 납니다. 자신감도 생기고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신도 가졌습니다. 퇴원하는 환자들의 눈물 잊지 않겠습니다.
진주의료원 폐업 반드시 막아내고 무너지는 공공의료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위원회 정영훈 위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민주통합당
진주의료원 지킴이 실천 결의. 진주의료원 폐업은 공공의료 죽이기 신호탄이고 의료 영리화로 달려가는 폭주기관차이다. 또한 진주의료원 폐업은 민의를 거스리는 독재 행정의 표본이고 복지사회에 역행하는 반서민 정책의 상징이다. 우리는 공공의료를 지키고 민주주의를 지키고 복지사회의 미래를 개척하기 위해 진주의료원 지킴이로서 다음과 같이 실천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진주의료원 폐업 철회와 공공의료 사수의 염원을 담아 진주의료원 폐업 철회 서명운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한다. 전개한다. 전개한다.
하나, 진주의료원 폐업과 관련한 경상남도와 보수 언론의 왜곡을 바로잡고 진실을 알려내기 위한 SNS 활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한다.
나의 동지랍니다.
우리는 가지요, 그렇게 가지요. 너와 나 우리 함께 가지요. 새벽별 쓰라린 가슴 안고 그렇게 우리 걸어가지요. 우리는 가지요, 그렇게 가지요. 너와 나 우리 함께 가지요. 새벽별 쓰라린 가슴 안고 그렇게 우리 걸어가지요.